계란 볶음, 파볶음. 마늘을 넣어주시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마늘 있으면 넣고 없으면 말고. 계란 3개. 하루에 계란 3개 먹기 힘들어요. 이렇게만 많이는 먹어. 계란찜도 맛있는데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부어야 돼요. 물을 부으세요. 그래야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여기다가 뭘 넣냐? 액젓. 액젓으로 간을 해주세요. 살짝 조금. 그 다음에 소금도 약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파 많네. 파 한 뿌리가 6개, 계란 6개 분량이에요. 그래서 간을 살짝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끄더니는 다시다도 조금 넣을 거야. 싱거워. 다시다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불을 당기세요. 불을 당겨서 프라이팬을 달구고 기름을 두르고 말 동안에 설거지를 해놓고, 자, 달궈졌으면 와서 저기 보이시죠? 기름 탄다 이제. 어메, 기름 타네. 막 타네 기름. 보세요. 주세요. 짠.
구워질 때 이렇게 한 번씩 뒤져주면 됩니다. 이걸 하다가 계속 이게 막 해적거리면 다 부서져 가지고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익을 때 물이 덜 들어가면 뻑뻑하고 물이 더 들어가면 이제 보들보들하고, 이제 그 차이에 물은 용도는. 자, 이렇게 하시면 맛있는 계란볶음이 됩니다.